월간 아침독서 2024년 4월호 이달의 책을 소개합니다. 나승빈 광주 진남초 선생님께서 써주셨습니다. 기사 앞부분을 소개합니다.
세월이 지나도 잊을 수 없는 세월. 4월이 다가오면 늘 먹먹해집니다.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해 6학년 아이들을 만나고 있었고 2학기에 수학여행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 이후 수많은 안전교육, 수학여행을 포함한 체험학습 관련 법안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그렇게 10년이 지났습니다. 선생님, 세월호 관련 콘텐츠를 만들어서 다른 선생님들이 쉽게 해볼 수 있게 하려고 하는데 도와주세요 라는 요청을 받곤 했었습니다. 그럴 때마다 먹먹해지는 마음에 거절했습니다. 그러다 5년 정도 지났을 때 용기를 내어 선생님들이 크게 준비하지 않아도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할 수 있는 활동을 몇 가지 만들어서 보급했습니다. 아, 나도 익숙해지는구나. 이제는 담담하게 말할 수 있나 보다 라는 생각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여전히 부담스럽습니다. 해마다 직접적인 영상을 보여주거나 관련 이야기를 꺼내기보다 관련 애니메이션이나 그림책을 찾습니다. 눈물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할 자신이 없기도 합니다. 더 좋은 자료는 없을까 고민하던 중 세월 1994-2014라는 다큐멘터리 그림책을 만났습니다. 특이하게 주인공이 세월호입니다. 사람이 아니라 배 입장에서 담담하게 이야기합니다.
세월호 참사 10주기 기억과 추모의 다큐멘터리 그림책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 링크를 통해 알아보세요.